와송 기반의 비만 헬스케어 제품을 개발, 아, 비만 헬스케어 기능성 원료화 사업을 할 파이토에코 대표 현지연입니다. 목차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호르몬의 변화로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운동요법을 이용하는데요. 운동 또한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비만 치료제를 복용하게 되고 그로 인한 부작용과 고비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객들이 기능성 복용식품을 원하는 소비자가 칠십일 퍼센트에 가-, 있습니다. 그로 인한 고시형 원료를 드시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 개별 인증형 원료의 개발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또한 국산 원료가 사용되고 있지 못한 수입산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고야 의정서 발효로 인하여 로열티로 인한 해외 유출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본사는 국산 원료를 인용한 와송 기능성 원료를 개발하고 원료의 개별 인증형 원료의 팔천사백육십칠억 원의 규모에서 저희가 수요가 상승하고 있어 열 개 제조업체에 백오십억 정도 공급 예정으로 생각을 하여 제품을 만들고자 합니다. 저희 본사는 기아 와송을 갖고 원료화할 것입니다. 현재 동의보감에도 되어 있고 논문에 백여 편의 논문이 되어 있으며 본사는 특허 세 건과 등록 세 건이 되어 있으며 공인시험평가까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개별 인증 원료를 하기 위한 계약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와송을 갖고는 일반 제품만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일반 제품은 기능성 원료의 식품 미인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제품만 있는데요. 다시 설명해서 일반 식품과 건강기능성 식품의 차이점은 식약처의 기능성을 인정받았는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특히 그중 고시형과 개별 인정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고시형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원료이며 개별 인증 원료인 경우에는 업체가 독자적으로 독점권을 부여받은 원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본사의 원료 물질화 과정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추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을 함으로써 고수율, 대생산, 대량 생산 기술을 확보하였고 소재 분석 및 기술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어, 원료 개발의 식약처에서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 라인에 따라서 와송 추출물의 비만 억제 및 고혈증 예방 개선 검증을 하였을 때 타사 개별 인증 원료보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우수한 혈중 지방과 체지방 효력을 동물 실험으로 입증하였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데이터가 있고요. 또한 와송 추출물의 체지방 감소 효능 검증을 통해서 와송 비만이 비만 세포에 의해 타사보다 효능이 월등하다는 걸 입증하여서 논문 한 건, 특허 세 건, 출원 여섯 건, 공유시험 평가 아홉 건 하였습니다.
개별 인증 원료는 체지방 감소 기능성 인증을 위한 주요 평가가 식약처 가이드라인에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지금 세 개가 진행되고 있으며 그로 인한 지금 현재 로드맵을 보시면 현재 이천이십이 년부터 원료의 타당성과 검증까지 했으며 이십삼 년부터는 인체 적용부터 개별 인증 심사를 이십오 년에 할 예정입니다. 저희 와송은 기반으로 타사의 차별성으로서 국산 원료로 개별 인증 원료를 하여 독점권을 확보하고 수년간 독점권을 유지함으로써 성장성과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산화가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약 사조 원입니다. 그중 체지방 건강기능식품으로 이천삼백억이고 그중 고시원 원료와 개별 인증 원료로 나뉠 수 있는데요. 천오백 중 저희 십오 퍼센트 백오십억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도 진입 시장으로서는 예상 판매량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를 할 예정이며 십팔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회사의 비엠입니다. 저희는 식품 제조업체, 화장품 제조업체에 원료를 공급할 것이며 유통업체에 로열티를 받아 licensing을 하고 저희 위탁 연구를 통해서 업체의 수수료를 받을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 기술화 전략입니다. 저희는 기술 고도화를 경쟁력을 확보하고 기술성을 평가받아 기술특례 상장 전략 수립하고자 합니다. 특히 하단에 경쟁사 벤치마킹을 보시면 프롬바이오가 네온이 있는데요. 네온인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시드와 팁스를 받아 시서스인 이백삼십억 원을 받고 올해 상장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본사도 이와 같이 갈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 차 시드 투자를 이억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건비, 원료 생산 시설, 기능성 원료 인허가 컨설팅을 받고자 합니다. 또한 팁스 운영사와 오억 원 정도 알앤디 지원 사업을 받게 되면 인제대 백병원과 임상 컨소시엄을 구축해 나갈 것이며 그로 인해 사업화 판로 지원 이억 받고 제품화할 예정입니다. 저희 매출액 판매역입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건강기능식품 개별인증 원료를 하면 십팔억을 최대로 받고 이십육억 원은 백억, 이십칠억 원은 백오십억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저희 성장 로드맵입니다. 수출 계획, 제품 구축, 시설 구축을 하고 파이프라인인 해외 기능성 식품을 식물성 제품으로 기능성을 추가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음 제, 대표인 저는 현재 기능성 원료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으며 노대영 책임연구원은 식품공학과 학사를 하여서 총괄하고 있으며 식품개발 김동명 대리, 김희준 제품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특히 저희는 기능성 원료 허가를 받기 위해서 네온 뉴트라와 기능성 인허가 컨설팅과 임상 수탁 기관을 하고 인제대 백병원과 임상실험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 파이토에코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창업을 하여 현재 계속 열심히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그 외에 여러 가지, 어, 보육 기술에 대한 설명을 좀 추가로 하고 질문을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심사, 심사위원분께서는 손을 들어 표시해 주시면 마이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대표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최근 이제 그 주식시장을 좀 살펴봤었을 때 건기식 그 기업들의 주가가 굉장히 지지부진합니다.
네네.
그 이유는 이 건강기능식품이 창업하기 굉장히 쉽고 그래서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다라는 평가가 있고, 그 다음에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치킨 게임을 해서 가격 경쟁력에서 하다 보니까 또 가격을 낮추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의 어쨌든 기업 이윤에 있어서는 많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clears throat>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런 회사들이 마케팅 채널, 판매 채널에 대한 굉장히 다변화를 하고 있고, 그리고 개별 인정형, 개별 인정의 원료가 없는 회사들은 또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품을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이고 지금 계속 알앤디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결국은 앞으로 사업 기업의 경영 전략, 경쟁 전략에 있어서 향후에 어떻게 로드맵을 좀 잡았는지에 대한 의견을 좀 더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네. 어, 현재 <clears throat> 그 현재 개별 인증 원료에 대해서 루테인과 루테인 지아잔틴을 서로 비교할 수 있는데요. 루테인 같은 경우는 고시형 원료이고 루테인 지아잔틴 같은 경우는 개별형 인증 원료입니다. 저희가 이제 루테인 지아잔틴이라는 걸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거는 현재로서는 홈쇼핑밖에 없는 거죠. 홈쇼핑에다가 기술력을 갖고 있는 업체들은 홈쇼핑에서 원하고 있고, 그 홈쇼핑을 통해서 에이티에스 우리가 화면을 보면서 그 인-, 원료를 인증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그런 판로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현재 그런 시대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개별 인증 원료로 하기 전에 다른 화장품 제품을 했는데 사실은 홈쇼핑에서 저희들한테 먼저 전화가 왔습니다. 저희들 원료를 갖고 이런 스타일로 해나가서 판매를 해나가는 게 가장 좋다. 그러면서 보스웰리아가 프롬바이오 회사이고 투자를 받고 그렇게 현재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도 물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마케팅이 홈쇼핑을 추가로 하여서 에스엔에스로 추가적으로 지금 광고를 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원료는 국산이고 지금 현재 고시형 원료나 개별 인증 원료 같은 경우에 다 해외에서 갖고 오고 있고 저희처럼 기초적인 연구를 하지 않은 논문을 보고 자기들 뺏겨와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집중적으로 하고 싶고 저희가 광고를 해야 된다고 하는 거는 저희가 이때까지 연구해온 부분들에 대해서 홈쇼핑을 통해서 다양하게 그 모든 고객층을 좀 흡수를 해나가는 방법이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내에서 그 원료에 대한 중요도를 하게 되면 해외에서는 지금 동남권은 전부 저희가 흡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대표님, 그 개별 인정형 제품, 특히 이 다이어트 쪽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사업화가 잘 안 돼서 그렇지 재미있는 아이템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려면 결국에는 우리 와송이란 게 메이저 대기업 브랜드에서 대세로 밀어줘야지 이게 되는 건데, 그러한 전략은 좀 어떻게 가져가시려고 하고 계신가요?
아, 네. 제가 지금 사실은 화장품의 와송 원료를 지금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작년에, 어, 저희 와송 원료를 좀 넣어달라고 다른 제조업체에다가 많이 뿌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게 수익으로만 들어와서도 올해 매출이 상당히 많이 높았을 텐데요. 그 컨셉 물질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물질은 항산화의 효과가 있다 보니까 항산화에 놓지만 와송을 많은 사람들이 인지를 못하다 보니까 컨셉 매출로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단점이 비만으로 가서 확실하게 과학적으로 입증을 해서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대기업의 어떤 기능성 식품 원료로서 필요로 한 업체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열 개사로 제조업체를 만든 이유가 뭐냐면 개별 인증 원료가 다 많은 사람들이 많이 써버리면 고시형 원료로 넘어가 버려요. 그런데 그 개별 인증 원료를 저희가 다 갖고, 갖고자 하면 오십 개 이상의 제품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료를 개별 인증 원료가 된다고 하면 당연히 대기업을 타겟으로 해서 저희 원료를 사용을 해서 제품이 나오게끔 하고 최대한 저희 제품을 다른 사람들이 많이 쓰지 않고 개별형 인증 원료로서 한 십 년 이상, 그 다음에 또 그 개별 인증 원료에 또 더 좋은 거는 그거에 대한 효과가 더 나오면 더 많은 기간을 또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 원료에 대한 제가 확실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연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두 가지 질문인데요. 첫 번째는 그 미래에, 그러니까 이제 향후 일 년에서 이 년의 조직 구성이 어떤 식으로 모양이 변해 나갈지 조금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세일즈 계획을 지금 메인으로 잡고 계시는 게 어떤 건지, 네, 대략적으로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아, 네. 저희가 제가 제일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일단 세일즈고요. 왜냐하면 어, 음, 저희가 실험을 하거나 연구는 제가 이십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상황이어서 현재 지금 세일즈에 대한 직원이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어서 사실은 저희는 이제 경력이 있는 그리고 원료를 많이 납품을 해본 회사 직원을 좀 채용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실 비용 면에서 그런 사람들은 커미션을 좀 줘야 되는 상황이라 그 부분을 가장 첫 번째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지금 제품군을 대량 생산하고 천연물이다 보니까 일정량이 수급이 돼야 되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부분의 인력을 좀 더, 어, 확충하고자 합니다.
네, 그 안 그래도 뭐 비슷한 생각을 지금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세일즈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서 말씀드렸고, 지금 목표 매출을 만들어내려면 결국에는 원물이 안정적으로 공급이 돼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원물을 안정적으로 수급을 하실 계획이신지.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 앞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좀 넘기기 전에 그냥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밀양 거북 와송에 이백 평짜리의 비닐하우스에서 와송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세 동을 이- 하고 있어서 육백 평 정도가 되고요. 저희가 원료로 했을 때는 거의 한 십억 정도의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얘기한 십팔억 정도를 하려면 다섯 동까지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기존에 다른 와송들도 많이 하고 있지만 제가 천연물을 하다 보니까 효능의 차이가 너무 큽니다. 일조량의 효능에 따라서도 차이가 크고요. 그리고 천연식물을 갖고 우리가 기능성 식품에 넣으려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넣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이 하우스를 만들고 그런 부분들을 사실 거창에 지금 한 천여 평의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또 이제 거창 부분 군주, 군수랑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해외에서 어떤 인력을 보충하는 거에 대해서 거창 군수님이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부분까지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 말씀하신 대로 이제 품종이나 땅이라든지 아니면은 작물을 키우는 사람들의 역량에 따라서 천연물의 약성이라는 것들은 천차만별이 되는 거고, 그거에 대한 퀄리티 컨트롤이 되지 않으면 저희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추가적으로 질문을 드렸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아, 일단 여기까지 네, 하, 발표 시간이 다, 예, 다 돼가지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약 어, 일 분 정도 남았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질문해 주실 심사위원 계실까요? 아, 그러면 마무리를 하도록, 아, 하나 더 있으신데.
요건 이제 개인적인 내용인데 사실은 보통 이제 교수님 맞으시죠? 네.
아, 네, 그냥 강사입니다.
네네.
네.
대, 대부분 이제 여- 기술, 기술이나 연구를 가지신 분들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술과 연구의 성과물을 가지고 저는 스타트업을 하는 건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네.
근데 왜냐하면 이제 공급자, 그러니까 이 뭐 예를 들어서 나, 나는 강민석이라는 사람인데 나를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 이런 이미지로 봐줬으면 좋겠어 하는 거는 제 생각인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저를 바라보는 거는 결국에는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저를 결정해 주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requirement, 그러니까는 수요인 거죠. 지금 이 수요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대표님이 개발하고 싶은 분야, 대표님이 개발하고자 하는 결과물을 가지고 공급자가 일방적으로 몸에 좋으니까 이거를 칼로커트로 써라, 이걸 화장품에 넣어서 써라 라는 형태로 지금 푸시가 들어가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그 큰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강사를 하다 보니 아, 좀 더 더 좋은 판로 개척을 할 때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파이토에코 피칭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